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역 자유시장 일 분 거리, 부천역은 삼 분 거리 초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고, 바로 여기 집 앞에 큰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막힐 일도 없고 대로변 바로 옆이라 사시기에도 사실상 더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층부터 고층까지 아예 막힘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는 투룸과 쓰리룸 두 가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쓰리룸의 타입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 투룸은 딱 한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투룸 희망하시는 분들 또는 이렇게 대로변에 그리고 부천역이 가까운 현장을 찾으신다고 하면은 꼭 한번 나오셔서 보셔야 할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말고도 뭐 무입주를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무입주에 맞는 집, 그리고 조건에 맞는 집들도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정면에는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네 칸, 아래 네 칸씩 해서 신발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 나와 있고요. 전실 공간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선반으로 짜져 있지만 난 이 선반이 필요 없다 그러면 선반을 제거하고 그냥 짐, 큰 짐들 보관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어, 짐 보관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것 같고, 좌측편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골드 프레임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가 주방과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먼저 거실부터 볼 건데, 거실 폭은 삼천구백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닥은 복도, 주방, 거실까지는 전부 다, 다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이 티비 아트월, 그래서 티비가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가운데 이쪽 포인트로 해갖고 timber board wood로 해갖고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소파 아트월 사 인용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 앞쪽에는 이렇게 아예 막힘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가 남향, 동향, 서향, 그리고 북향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이 거의 다 남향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우물형 천장에 무드 조명 등 그리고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이 정말 매력적으로 잘 빠져 있는데 주방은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 라인 legroom도 다 들어가 있어서 최대 육 인까지도 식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양문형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픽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주방 쪽 바로 옆에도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추가적인 주방이 부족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에 하부장은 블루 톤으로 해갖고 계열이 정말 색감 표현을 좀 잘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주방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고 티비 아트월 바로 뒤쪽으로 해서 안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방 같은 경우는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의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안방도 쓰리 베이 구조다 보니까 완벽하게 다 뚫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 나와 있는데요. 정면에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안쪽으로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세면대 쪽에는 샤워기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그냥 줄눈 시공은 서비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나와 있는데 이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열한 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안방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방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자녀분 방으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넘어가서 소파 톨 바로 뒤쪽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조금 더 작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덟 자, 여덟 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래서 벽지, 실크 벽지 색상도 핑크와 그 다음에 그린 톤으로 해서 좀 나눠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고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바로 옆에는 보일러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일러 돌아가는 소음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 바로 옆에 주출입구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으로 해서 나와 있거든요. 안쪽으로 파티션과 유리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완벽하게 건식, 습식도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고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메인 욕실도 줄눈 시공은 골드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를 잘 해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방이 정말 매력적인 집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 앞에도 저층부터 고층까지 완벽하게 다 뚫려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도 지상부터 지하 주차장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천 자유시장이 일 분 거리에 나와 있고 부천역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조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그리고 방 두 개 구조로 나눠져 있고, 여기는 오피스텔과 아파트 구조로 주상복합으로 나눠져 있는데 오피스텔은 먼저 분양이 다 빨리 끝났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는 아파트 세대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